안녕하세요, 주부나라입니다. 명절 때 떡국 다 끓여 먹고 나니까 이렇게 소고기 고명 올린 것만 남아 있어요. 그리고 또 과일도 남아 있고 여러 가지 짝을 잃은 재료들이 많이 남아 있는데 요것을 활용을 해가지고 오늘 아주 아주 기똥찬 요리를 한번 해볼게요. 기대하세요. 먼저 고사리 친구가 준 건데요. 전날 저녁에 고사리를 이렇게 밥통에 넣어 놓으면 아주 말랑말랑하게 아주 부드럽게 삶아진답니다. 꿀팁입니다. 자, 요거 제가 미역하고 같이 넣어 놨더만은 미역도 불었고 같이 고사리도 불었네요. 뭐 미역 못 먹는 거 아니니까 그냥 제가 한번 보세요. 아주 푹 잘 삶아졌죠? 요것을 이용해서 요리 한번 해볼게요. 밀어넣고. 자, 집에서 제가 콩나물을 키우고 있어요. 콩나물을 같이 넣어서 해볼 건데요. 아직 많이 자라진 않았는데 머리 꼬리 그대로 다 넣어서 해볼게요. 보통 머리 떼고 하는데 저는 그냥 한번 해볼게요. 짧아가지고 뭐 뗄 것도 없습니다. 콩나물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요. 냄비에 물을 아주 쪼매만 담고 콩나물 넣어줍니다. 쪼매만 담는 이유 있습니다. 소금 조금 넣으면 비린내가 사라진다고 하죠. 저는 파우치 쓰고 남은 거 이런 거 재사용하고 있어요. 여기다 넣어 놓으면 비닐도 두껍게 해서 아주 튼튼하니 보관이 잘 된답니다. 꿀팁도 드렸습니다. <laughs> 파는 또 칼로 이렇게 썰어줍니다. 칼로. 써는 방법이 조금 특이하죠? 이렇게 썰은 이유가 있습니다. 궁금하게 만들어야지 안 나가시죠? <laughs> 끝까지 봐주세요. 끝까지 봐주시면 제 영상 찍는데 아주 많은 도움이 된답니다. 그래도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무는 나박나박 썰어서 원래 하는데 요거는 다른 것도 다 기니까 같이 길게 채 썰어 줄게요. 같이 비슷하게 해서 할 겁니다. 자, 불을 켜고 삶아줍니다. 불을 켜고 물을 아주 조금만 부었죠. 팔팔팔팔 끓으면 어느 정도 익으면 너무 푹 삶지 말고요. 어차피 또 국 끓일 거니까 건져냅니다.
건져낸 것은 금방 뜨거우니까 조금 식게 두시고요. 고사리도 같이 넣을 겁니다. 도대체 뭐 하려고 하노? <laughs> 궁금하시죠? 궁금하면 500원. <laughs> 500원가 뭐 하려고? 새해부터, 그쵸? <laughs> 댓글 모아 태산이라고 500원이 모이면 엄청나게 크죠? 자, 매운 고추도 조금 넣어줄게요. 청양고추입니다. 비야 주지, 그쵸? <laughs> 자, 청양고추 넣고, 자, 이제 양념을 할 겁니다. 이 방법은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살아계실 때 사용하시던 방법입니다. 지락물, 집간장 넣어주시고요. 마늘 넣어줍니다. 고춧가루 많이 넣으면 국물이 텁텁해지니까 고춧가루 적당하게 넣어줍니다. 된장. 옛날에는 뭐 감칠맛 내고 뭐 이런저런 그거 재료가 있었나요? 그쵸? 그럼 그 뭐 이런 잡내 같은 거 없애주려고 보니까 된장을 넣으신 것 같아요, 저희 엄마가. 그래가지고 조물조물 간이 배이도록 먼저 무쳐줍니다. 미리 간이 배이면 나중에 국 끓여 놓았을 때 국물에 간만 있고 건더기에는 간이 없어요. 자, 소고기 요거 고명 올리려고 해놔는 꾸밈, 소고기 꾸밈이라고 하더라고요, 저희 시골에서는. 요거 냄비에 붓고 야채 삶은 물도 버리지 말고 여기 그대로 담아 두었습니다. 요 무쳐놓은 제가 재료 준비해 둔 것을 여기 넣으세요. 처음부터 국물 많이 붓지 마세요. 저희 어머니는 그냥 국물 많이 부었는데 저는 요렇게 하니까 훨씬 더 국물이 진해지더라고요. 미역국 끓일 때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하셔서 뚜껑 닫고 끓이세요. 그럼 남은 요 나물 무친 데 하고 요거는 물로 씻어 가지고요. 냄비에 부어서 다른 가스불에 다시 끓일 겁니다. 데울 겁니다. 옆에 국이 끓을 동안 요거 데워 가지고 요 국이 팔팔팔팔 끓으면 옆에 끓이고 있는 요 물을 요 국에 부으세요. 그러면 훨씬 더 빨리 끓고 국이 훨씬 더 국물이 진해지고 맛있습니다. 바로 요거 어머니가 육개장 끓일 때 요렇게 끓이시더라고요. 시중에 파는 육개장 저리 가랍니다. 엄청 실이 맛이 좋답니다. 지가 하는 건 다 맛있단다, 지랄. <laughs> 진짜 맛있나? 안 비에 알 수가 있나? <laughs> 내 입에는 맛있습니다. 저희 가족들도 엄청 맛있다고 했고요. <laughs> 저도 클 때 엄마가 해주시는 거 이거 먹고 엄청 맛있어서 이렇게 자주 끓여요. 제가 소고기로 한번 끓이는 걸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간 한번 볼게요. 약간 싱거운 것 같아요. 싱거우면 저는 저희 집에 참치액, 요즘 제가 또 개발해서 해보겠습니다. 멸치액젓, 요까지는 우리 엄마가 한 요리입니다. 소금 3가지 중에 한 가지로 간을 맞추시면 돼요. 그러면 훨씬 더 깊은 맛이 나고 시원해집니다. 저는 참치액으로 한번 해볼게요. 국물 맛이 확실히 풍부해지고 깊어지더라고요. 지락물 간장으로만 하면은 국물 맛이 조금 시원한 맛이 없더라고요. 짠맛만 있어요. 짠맛. 저는 개인적으로 된장, 지락물 안 좋아합니다. 너무 짜가지고. <laughs> 몸에 좋다고 하는데 짜워서 하루 종일 물 들이마시는데 뭐 그게 맛있습니까? 그쵸? 국물 아주 진해졌습니다. 완전 good이 ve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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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이야. 손님 온다, 손님 온다. 아이고, 제가 먹어야 합니다. <laughs> 손님은 갔습니다. 요즘 트로트 그거 많이 보고 나니까 자꾸 귀에 그 트로트 노래가 생각나요. 범 내려온다, 범 내려온다 하면서 계속 하던데, 아이고 또 침 튄다고 하실라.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. 시식 시간입니다. 자, 요거 하고 뒤에 아주 아주 맛있는 딸기 요리 해드릴게요. 와우, 우리 엄마가 해주던 바로 그 맛이야. 와, 육개장 국밥 한번 말아서 또 먹어보겠습니다. 아주 그냥 죽여줘요 맛입니다.
아우, 완전 맛있어요. 장터에 파는 육개장 절로 가란데요.
자, 이제 디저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바로 요 딸기로 한번 해볼게요. 먼저 설탕 100g, 물 100g. 그냥 먹으면 되지 또 뭐 하려고 카노? 이렇게 하시겠다. 자, 요 가스레인지 올리셔가지고 숟가락으로 젓지 말고 그대로 두세요. 저절로 녹도록. 딸기는 깨끗이 씻어서 물기가 하나도 없도록 닦아줍니다. 꼭지는 칼로 오려내지 마시고 손으로 똑 떼세요. 칼로 오려내면 물기가 스며 나올 수 있으니까요.
이렇게 깨끗이 닦아주시고요. 원래는 요 꼬장땡이 요런 걸로 해야 되는데 우리 집에 없고 짧아가지고 나무젓가락으로 이렇게 끝을 뾰족하게 칼로 깎아가지고 이렇게 끼워줍니다. 먹는 것과 또 장난하지? <laughs> 종이 호일 깔아줍니다. 그냥 보여드려도 되지만은 그래도 방송이니까 뭔가 조금 특별하게 해드려야 안 되겠습니까? 그치? 자, 요거 그대로 불을 중약불 해가 끓이고 있는데 이게 굳었는지 안 굳었는지 보려면은 얼음물에 똑 한두 방울 떨어뜨려 보면요, 떨어지면서 방울이 뽁 붙는 게 보여요. 그러면 다 된 겁니다. 그러면 불을 끄시고요. 냄비 손잡이를 빼딱하게 들고 얇게 퍼뜩 묻혀야 됩니다. 설탕물을. 너무 두껍게 묻히면 나중에 설탕물이 줄줄 흘리갖고 모양 영 다 베립니다. 살살 솔솔 묻혀가지고 종이 호일 위에다가 놓아주면 됩니다. 그러면 딸기 맛없는 거 사람은 개인 회생한다더만 딸기 회생된 맛입니다. 엄청 맛있고 달콤하니 정신이 바짝 뜹니다. 디저트로 딱입니다요. 요새 이게 유행한다고 합니다. 저도 유행하는 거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전체 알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